이걸 보니까 왠지 아름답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원인 모를 두려움이 더 크게 느껴지는데 나만 그런 걸까? 이거 뭐 실지보다 가상이 더 이쁘니 이거 참 환장을 노릇이지.
I want you. I want you when you want me to.
아휴. How far do you allow artificial intelligence? 글쎄, 이게 허락을 한다고 되고 안 한다고 안 되고 그런 일일까? 이 에이아이, Artificial Intelligence? 이거는 실용적이기보다는 상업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더 발전시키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아니 근데 그건 나 죽고 나서 일인데 내가 왜 죽고 나서 일을 걱정을 하고 있지?
I want you.
참 나도 할 일 없다.
I want you when you want me to.
한심하다. 근데도 걱정이 되네. 참. 에휴.